네, 그리고 주변의 상황에 물 잘 드는 스타일이면 정말 좋은 사무실을 가서 나의 좋은 습관도 들이고 거기에 좋은 시스템을 잘 흡수하시면 되세요. 하지만 내가 주도적으로 어떤 시스템을 만들고 자신의 상황을 만들어 가시는 스타일이면 처음부터 창업하시는 게 길게 부동산 중개업을 하실 때 되게 큰 이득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창업한다고 결정이 나면 아, 창업을 하기 싫은데 하셔야 되는 분들이 있죠. 좀 연세가 많으시거나 하신 분들은 처음부터 어, 어디 직원으로 써주질 않으니까. 왜냐면, 어, 일반 사무실들도 아, 이분은 들어와서 조금 배워서 창업하실 분이구나, 그럴 연령대구나 하면 굳이 채용을 할 수가 없죠. 다 가르쳐 놓으면 바로 옆에 창업을 해서 많이 좀 서로 곤란을 겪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나를 채용해 주는 곳이 없습니다. 그래서 창업을 해야만 합니다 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세요. 근데 그거를 너무 슬퍼하시거나 좀, 어, 그러지 마시고 창업을 잘 하시면 되니까 크게 하지 마시고 작게 나만의 좋은 습관이나 이런 부분을 잘 길들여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제 내가 혼자 창업을 해야 되다 보니까 심적 부담이 크겠죠. 금, 경제적인 부분이나 뭐 법률 사고나 이런 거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합동 사무실이나 입금제 사무실들을 많이 생각하세요. 하지만 합동 사무실은 취지가 되게 좋아요. 여러 명이서 처음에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의 효과를 누리겠다라는 취지로 오픈을 해서 원래 합동 사무실은 취지가 매우 좋은데 이 경우에도 동업과 같이 서로 양보를 해야 되는 경우가 있죠. 하다 보면 꼭 고객이 겹치는 부분이 있어요. 하지만 같은 사무실에서 책상만 나눠서 이렇게 쓰시는 거다 보니까 그런 분쟁이 간혹 발생하기도 하고요. 합동 사무실에 살짝 변형된 형태로 입금제라는 사무실이 있습니다. 입금제 사무실은 합동 사무실처럼 사무실이나 이런 공간을 같이 활용하고 최소한의 비용을 적게 해서, 어, 한 달에 얼마씩 최저 금액만 입금을 하고 사용을 하시는 거지만 이 입금제 사무실인 경우에는 어떤 케어나 어떤 시스템이나 이런 게 전혀 갖춰져 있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 혼자 모든 걸 다 해결을 해야 되고 모든 것을 다 내가 부담하면서 광고비도 다 부담하고 하다 보니까 음, 좀 무인도에 혼자 홀로 있다. 진짜 창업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하지만 여기에 또 하나 단점은 간판을 같이 사용하시는 분하고 같은 이름을 사용해야 되고 하다 보니까 나만의 내가 오픈한 것 같은 모든 책임과 부담감은 다 느끼지만 나중에 이 내 네임밸류에 대한 그 값어치가 따로 축적이 되는 게 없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입금제는 매우 지향을 합니다. 또 입금제를 갔을 때는 나만의 좋은 습관이 길들여져 있기 전에, 어, 길들기 전에 가신 분들이라면 더더욱 출근 늦게 하고 뭔가 시스템이나 어디에 얽매여 있지 않다 보니까, 그리고 최 지출 비용이 창업보다는 매달 나가는 고정 비용이 적다 보니까 더욱 느슨해지기 쉬워요. 그래서 입금제 하신 분들은 전에 직장으로 돌아가시는 분들을 꽤 많이 <laughs> 보았습니다. 그래서 입금제보다는 합동이, 그냥 원래 취지의 합동사무실처럼 하시는 게 좋고, 그것도 부담되신다라면 처음에는 소공이나 아니면 아주 작게 창업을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아, 그래서 일단 뭐 창업을 하든 합동을, 합동 사무실을 차리든 아니면 소속 공인중개사를 하시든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올바른 습관이 제대로 정립이 돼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단 간혹, 어, 소속공인중개사로 가거나 아니면 내가 합동사무실을 차리는데 같이 합동사무실 하시는 분, 그분이 정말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고 중개업에 대해서 마인드가 많이 좋아. 그러면 그분들의 습관을 내가 좋은 습관을 같이 흡수를 해가면 좋은 거고, 또 내가 혼자 차렸다 하더라도 주변에 사장님들하고 이제 친해지잖아요. 그분들하고 좋은 습관들을 제가 흡수를 해서 잘 운영을 해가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만약에 좋은 데를, 좋은 사람을 만나도 좋은 습관을, 어, 내가 내 것으로 받아들이냐 안 받아들이냐의 차이로 생각만 하고 모든 것을 안 해버리면 그것도 끝이니까, 음, 결론은 어디서 시작을 하시든 본인의 마음가짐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논리를 알면 중개사고 없이 억대 연봉이 가능합니다. 오늘은, 어, 소공으로 할지 창업으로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제 의견을 한번 나눠봤고요. 이외에 더 궁금하시거나 더 많이 나누고 싶으신 분들 있으시면 제 카페에 방문하셔서 뭐 이런 거 궁금합니다 하고 제안해 주시면 또 영상으로 다뤄볼게요. 감사합니다.